안녕하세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교 파트 두 번째 다섯째 날 10월 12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내용은 세계 선교의 현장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살펴보기 전에 함께 기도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안에 새로운 생명을 얻게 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생명을 통해 주님과 가까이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세상에는 복음을 듣지 못하고 들었다 해도 깨닫지 못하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다 그 사람들을 위해 똑같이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로서 태어났음을 잊지 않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로 다른 나라에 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직접 전하는 사람도 될 수 있지만 그 일이 맡겨지지 않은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함께 선교사로서 살 수 있는지, 선교사의 삶을 감당할 수 있는지를 생각하고 우리 모두가 그러한 선교사적인 사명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삶에서 주님을 나타내고 또한 복음을 전하러 세계를 향하여 나간 선교사를 후원하고 기도드리는 협력하는 선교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범위가 전 세계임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더 넓은 생각과 범위가 우리에게 이해되어지고 이루어지게 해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구원의 계획. 일요일 소재는 선교의 기원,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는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월요일에는 선교의 초점이 되는 제자 삼기 함께 살펴보았고요. 화요일 소재에는 선교의 기별, 영원한 복음 중심으로 기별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수요일 어제는 선교의 통로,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고요. 오늘은 선교의 현장, 세계에 대해서 함께 살펴봅니다. 요한계시록 7장 9절 10절을 읽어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가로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보좌 가장 가까이에는 한때 사단의 사업에 열렬했지만 지금은 마치 불에서 꺼내 타다 남은 나무와 같은 처지에서 깊고 열렬한 헌신의 마음으로 구주를 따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거짓과 불신 가운데서 그리스도인 품성을 완성한 사람들과 그리스도 교계에서 하나님의 율법이 폐기되었다고 주장할 때 하나님의 율법을 존중한 사람들과 각 시대를 통하여 믿음을 위하여 순교당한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본문은 하나님의 선교의 광대한 지리적 범위에 대해 무엇을 시사하는지 함께 살펴봅니다. 이번 주 교과에서는 제자 삼는 일이 중심성을 강조하는 대사명과 영원한 복음이라는 두 가지 중요한 선교 본문을 집중적으로 논의했습니다. 흥미롭게도 이 두 부분은 한 가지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선교의 대상이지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그리스도인의 복음은 모든 계층, 모든 민족, 모든 언어, 모든 백성을 위한 것입니다. 복음의 능력은 구원받은 모든 이들을 하나의 위대한 형제 사랑으로 연합하게 할 것입니다. 우리가 본받아야 할 모본은 오직 하나, 그리스도뿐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는 진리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민족적 편견과 시기심은 무너지고 진리의 영이 우리의 마음을 하나 되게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그분께서는 세계의 지리적 영역을 염두에 두고 계셨을 것입니다. 그 영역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너희는 예루살렘에서 나의 증인이 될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당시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매우 가까이에 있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만난 경험과 그분에 대해 가까운 사람들부터 나누기 시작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선교는 가정에서 가족과 함께, 이웃과 친구와 함께 시작됩니다. 그것이 선교의 출발점이지요. 매우 어릴 때부터 어린아이는 남을 도와주는 교훈을 배워야 합니다. 체력과 지력이 충분히 발달되자마자 그는 가정에서 완수해야 할 의무를 부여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아이들에게 할 일을 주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 아이들이 스스로 그 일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를 도와주기 위하여 힘쓰고 또 자신을 부인하고 지배하며 자기 생각보다 자기 자신보다 다른 사람들의 행복과 편의를 먼저 생각하고 형제와 자매와 친구들을 기쁘게 해주고 도와주기 위한 기회를 찾고 노인과 병자들과 불행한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도록 권유를 받아야 합니다. 참된 선교의 정신이 이 가정에 보급되면 될수록 그 정신은 자녀들의 생애에 더욱 충분히 개발될 것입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위하여 봉사하고요, 희생하는 데서 기쁨을 발견하는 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아버지로서 집안의 제사장으로서, 어머니는 가정의 선교사로서 가정에서 우리의 의무를 신실히 행할 때 우리들은 가정 밖에서 선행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증가시키고 있는 셈인 것입니다. 즉 가정에서 연습되지 아니하면 바깥으로 나갈 수가 없죠. 때때로 우리나라의 격언 중에 몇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바깥에서 샌다는 격언이 있고요. 또 3살 버릇 80까지 간다라는 격언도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살펴볼 때 우리의 삶에 있어서 아이들에게 어떤 모습으로 어떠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야 하는지 우리는 함께 좀 더 깊이 또 생각해 봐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우리가 자신의 능력을 증진시킬 때, 개발시킬 때에 우리는 교회에서와 이웃에서 일하기에 더욱 합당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은 우리와 함께 하나님께 연결됨으로써 또한 아버지와 어머니와 아이들이 하나님의 동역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온 유대와 사마리아입니다. 우리의 선교는 어떤 면에서는 가깝지만 동시에 거리감이 있는 사람들도 포함합니다. 이 그룹은 우리와 같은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기도 하고요. 비슷한 문화를 가지고 있지만 다른 삶을 살고 있어서 그다지 공통점이 없는 사람들이 포함됩니다. 이곳이 우리의 확장된 선교지이죠. 택하신 족속이요 거룩한 나라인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나타내신 말로 다 할 수 없는 사랑에 대하여 우리는 그렇게 무감각할 수 있을까요? 구원이란 한갓 침례를 받거나 우리의 이름을 교회의 농명체에 기입하거나 진리를 전파하는 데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와의 산연합에서 오는 것이고요. 마음을 새롭게 해서 믿음과 사랑과 수고와 인내 그리고 온유 및 소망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사업을 행하는 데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즉 그리스도에게 연합된 모든 영혼은 자신을 둘러싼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산 선교사가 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는 가까이에 있는 자들과 멀리 떨어져 있는 자들을 위해서 수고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산 관계를 이루고 사는 사람들은 까다롭게 따지는 성격을 갖지 않을 것이고요. 자기가 관리하는 한 가지 일에만 관심을 두고 거기서 그의 열정이 식어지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누구나 다 같이 사업의 각 분야를 든든하게 하려는 관심을 가지고 일할 것입니다. 자기만을 사랑하는 정신이나 이기적인 관심은 없을 것입니다. 사업은 하나고요. 진리는 거대한 전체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제자들이 한 일을 또한 우리도 해야 하죠. 모든 그리스도인은 선교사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동정과 긍휼로서 도움이 요구되는 사람들에게 봉사를 해야 하고요. 이타적인 열성으로 고통당하는 인류의 불행을 가볍게 해주고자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가볍게 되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을 누렸다면 그 평안을 다른 사람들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고 또 선교사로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며 제자들이 했었던 그 일들을 계속해서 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공언하는 모든 사람들은 선교사로서 모든 계층의 사람들과 접촉해야 한다는 것을 마음에 간직해야 합니다. 거기에는 고상한 사람과 무례한 사람, 겸손한 사람과 교만한 사람, 믿음 있는 사람들과 회의적인 사람, 또 교육받은 사람들과 무식한 사람, 부유한 사람들과 가난한 사람 등 모든 사람들이 포함되죠. 그처럼 다양한 사람들을 동일하게 취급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은 친절과 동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즉 가난한 사람뿐만 아니라 부자도 외로움을 타고요. 또 필요한 게 있고 부족한 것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모든 사람들은 이러한 이러한 관계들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것이 이렇게 전달되기도 하고 받아들이는 사람들의 모습들과 대하는 태도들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이 고상해지고 우리의 마음은 더욱 이렇게 잘 연마되어 갑니다.
우리는 형제로서의 유대관계를 가지고 서로 의존하고 다 함께 밀접하게 결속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그리고 땅 끝까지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선교는 모든 장소, 국가, 민족, 언어, 인종의 사람들에게 나아가도록 우리를 부릅니다. 이것이 우리의 궁극적인 선교지지요. 선교의 핵심 본문인 대사명과 영원한 복음은 모든 민족과 세계라는 동일한 대상을 향합니다. 복음의 능력은 차이를 넘어서 한 사랑으로 연합하도록 우리를 부르고 있는 것이죠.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국고를 맡은 내시에 대한 전도를 통해서 우리는 배워야 할 교훈들이 좀 있습니다. 이 에디오피아 사람은 빌립과 같은 선교사들, 곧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내시는 곳으로 가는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 많은 계급의 사람들을 대표하지요. 성경을 읽지만 그 참된 의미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세계 도처에서 남녀들은 하늘을 동경하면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빛과 은혜와 성령을 간구하는 영혼들의 기도와 눈물과 탐구가 하늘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다만 거두어 드림을 받기를 기다리면서 하나님 나라의 경계선에 있는 사람들이 있지요. 이런 사람들을 위하여 우리는 노력하고 봉사하고 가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조금 더 생각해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제자들은 저희가 있는 그곳에서 사업을 시작할 것입니다. 가장 어렵고 가장 희망이 없어 보이는 일터라도 지나쳐버리지 않을 것이지요. 이와 같이 모든 그리스도인의 일꾼들은 각각 저희가 있는 곳에서 일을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의 가족 중에서도 동정에 주리고 생명의 떡에 굶주린 영혼들이 있을 수 있지요. 그리스도를 위한 교육시켜야 할 자녀들이 또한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바로 문 앞에 불신자들이 있습니다. 가장 가까이에 있는 일을 충성스럽게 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손이 길을 인도하시는 데까지 우리의 노력은 확장돼야 되고 확대시켜줘야 합니다. 많은 사람의 사업이 그 환경에 의해서 제한을 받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느 곳에서든지 신앙과 근면으로 그 일을 행한다면 세상의 가장 먼 곳에까지도 이 일의 감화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즉 우리 교회가 한국에서 처음 시작된 모습을 보면 일본에 가서 하와이로 가려고 했던 두 사람이 복음을 듣게 되죠. 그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고국으로 돌아와서 복음을 전한 것이 제7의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의 시초입니다. 이런 모습들을 보면 우리가 만나는 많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든 상관없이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을 들은 사람들의 영향력을 우리가 제한하거나 생각할 필요 없다는 것이죠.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분은 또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계실 때에는 그분의 사업이 좁은 지역에 국한된 것처럼 보이지만 각 나라에서 많은 무리가 그분의 기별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가장 큰 결과를 성취시키기 위해서 가장 단순한 방법을 사용하시기도 하십니다. 그분의 사업의 모든 부분이 마치 조화를 이루어 움직이는 바퀴 속의 바퀴처럼 모든 다른 부분과 상호 의존해서 추진되도록 그분은 계획하셨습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은 가장 겸손한 일꾼들이 눈으로 볼 수 없는 심금을 울릴 때에 그 진동은 땅끝까지 울릴 것입니다. 좋은 소식들 참 빨리 퍼지지요. 영원한 세대를 통하여 아름다운 멜로디를 만들어서 그렇게 퍼지게 될 것입니다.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들을지어다 너의 파수꾼들의 소리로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일제히 노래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에 그들의 눈이 마주 봄이로다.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발하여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모든 땅끝까지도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만민이 복음 전도 대상이다. 나는 나의 제자인 그대들에게 이 은혜의 기별을 위탁한다. 이 기별은 유대인과 이방인들에게, 첫째는 이스라엘에게, 그리고 모든 나라와 방언과 백성들에게 모두 전해져야 한다. 모든 믿는 사람들은 한 교회에 모이게 될 것이다. 복음전도 사명은 그리스도의 왕국의 대선교 헌장이다. 제자들은 영혼들을 위하여 열심히 일하고 만민에게 은혜의 초청을 전해야 하였다. 그들은 사람들이 찾아오기를 기다리지 말고 기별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나아가야 하였다. 사도행전 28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교 현장으로 보내시는 귀한 뜻을 새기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흑암에 앉아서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 있는 영혼들을 생각하게 하옵소서. 제 마음에도 선교지를 허락하여 주시옵고 그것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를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 위하여 개인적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저는 내일 아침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